안녕하세요. 궤짝신비경입니다. <laughs> 이날은 어김없이 월요일인데요. 우리 아킬라의 거미줄도 조금 네, 떼주고, 이날 원래 다른 주제로 영상을 찍으려 했어요. 왜냐면 이번 장마철에 마냥 마음이 편치 않은 그런 사건들이 많았으니까 네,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그야말로 순전히 혼자 작업하신 흔적이고요. 저녁 때가 다 돼서 우리 가족끼리 어, 그냥 식사 한 끼 하고 오자 해서 바이크를 탔습니다. <laughs> 정말 간단하게 거의 십오 분 거리? 네, 정말 짧게 바이크를 탔어요. 근데 바이크라는 것이 어, 거리와 그 만족도는 비례하지 않는 것 같아요.
간단하게 가족과 함께 떠날 거예요. 오늘은 맛있는 짜장면 먹으러 갈 거지만 이 맛있는 식사 한 끼를 우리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바이크로 즐겁게 떠날 수 있다는 건 진짜 너무 큰 행복인 것 같다는 생각이 떠나기 전 문득 들었답니다. <laughs> 출발해 볼게요.
가까워도 그냥 바람을 맞고 탄다는 거에 되게 즐거웠거든요. 그렇게 떠나봅니다. 오늘도. 어, 어, 이날은 월요일인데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왔다가 그랬어요. 근데 <laughs> 저희 출발할 때마다 비 안 왔거든요. 그냥 습하기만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따 보시면 아세요. 네, 좀만 기다리세요. <laughs> 여-, 이따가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 제가 절기를 보니까, 어, 지금 대서를 앞두고 있거든요. 가장 큰 더위라고 하지 않나? 아무쪼록. 근데 저는 지금 당장 가까운 절기보다 그 다음에 절기들을 보는 걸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근데 팔월 팔일이 입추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? <laughs> 입추의 뜻이 뭐예요? 가을이 시작된다는 뜻이잖아요.
절기상으로 가을을 맞이하기까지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는 그 사실에 기쁨을 감출 수가 없어요. 너무 놀랍고 신기해요. 가을 좋잖아요. 가을 좋은데 와, 벌써 이렇게 시간이 빠르다니. 올 한 해는 그 어느 해보다도 금방 지나왔어요. 저 같은 경우. 그래서 더 의미가 있지 않나 싶어요. 막 시간이 계속 안 가고 해서 의미가 있기보다는 오히려 되게 빨리빨리 지나왔기 때문에 더 뜻깊지 않나 싶습니다. 저는 언제든 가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아직까지는 무더운 여름이기 때문에 여름을 잘 나야 합니다. 아, 그리고요. 제가 머리칼을 잘랐어요. <laughs> 갑자기 싹둑 잘라서 좀 급작스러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우선 심경의 변화 아니고요. 무슨 일 있는 것도 아니에요. <laughs> 네, 좋아서, 네, 제가 너무 좋아해서 잘랐답니다. 그 이후로 지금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걱정 마셔도 된답니다. <laughs> 다들 주변에서 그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얘가 심경의 변화가 있나 아니면 무슨 일이 있나. <laughs> 네, 아니에요. 매우 편하고 네, 몹시나 좋아요.
음, 밥 먹으러 무사히 도착했다. 비 올 거야? <laughs> 잘 도착했어요. 지금은 좋아. 아, 지금은 괜찮네, 오히려. 아이고, 세상에나. 멋있어, 뒷모습. 뿌이, 밀차? 밀차?
비가 오지 말아야 되는데.
아, 끄지 마. 어, 헬멧, 헬멧 벗는 그녀 멋있어. 아, 헬멧 가져가야 되는데 비 올지 몰라서.
나 머리 자르고 바이크
아, 그렇군요. 어머.
하지 마, 아빠가 싫어.
두 번째 오는 곳이라. 그치?
맞아.
맞아.
아우, 왜 이렇게 새카매?
어머, 왜 이렇게 까매? 왜 이렇게 까매?
그 정도로 아빠가 일을 많이 했다는 얘기야. 완전 백과 흑, 흑과 백, 흑과 백.
어디? <laughs>
응, 이따 오목에나 두자.
안녕하세요.
아, 원래, 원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 동네니까 가능한 거야. 도시에서는 안 되지만.
어머나, 멋지죠? 나중에 저희 바이크 타고 놀러 오세요.
어, 그럼.
<laughs>
아, 음,
재밌, 재밌다.
아니야?
괜찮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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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빼기야. 잠깐이라도 바이크를 타야만이 한 주가 무난하게 또, 그지?
어. 아까 <laughs> 맞아.
열심히 또 생활을 하지.
난 너무 즐거운데? 가까운 거리라 즐겁고,
사실은 우리 한 십오 분 거리인가 여기.
응, 가까워서 즐겁고, 맛있는 거, 맛있는 거 먹으러 와서 즐겁고.
<laughs> 비 와도 좋아. 비 맞으면서 집에 가도 돼. 왜냐하면 우리는 십 분만 가면 집에 가니까.
<laughs> 비 그래도 오지 마. <laughs>
근데 오늘 밤에 비가 많이 온대요.
어, 그러니까 적게 와야 하는데.
오, 엄청 빨리.
음, 맛있게 먹자.
어, 맛있게 드세요.
음.
맛있겠다.
이곳은 제가 봤을 때 맛집인 것 같아요. 엄청 맛있고요.
아, 근데 이상하게 너무 배가 고픈 거야.
네, 자주 가고 싶은 그런 곳이에요.
그래서 맛있는
<laughs> 어, 맛있게 식사하고 나면 일 인당 한 개씩만 네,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가 있어서 또 후식의 기쁨을 만끽할 수가
짬뽕 먹고 아이스크림 먹는 그래.
아이스크림 샀다고요?
있죠. <laughs>
그거?
우린 진짜 망했어.
그냥 그냥
감기 새우인데.
와, 진짜 이건 망. <laughs> 괜찮아, 타자, 타자.
내가 맞지 않아?
배가 더 나오네.
지금 비가 엄청 오는데.
왜 이거 엄마?
에?
난 안 입을래요.
아, 나 괜찮을 때보단 괜찮네. 하늘이 개고 있는데?
어.
<laughs> 어?
생각했어?
아파도?
다 추억이지.
좀 조심하고.
<laughs>
나와. 조심히 가라.
저희 되게 가까운 거리였고요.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. 왜냐하면 어, 나름 안전하게 주행해서 아무 탈 없이 잘 도착했답니다. <laughs>
어때요, 소감이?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? 아니, 근데 가까우니까 그냥 왔지.
그랬습니다.
아니야, 오 분이야.
오 분이야? <laughs>
<laughs> 아, 즐겁고 고생했어. 음, 안전 복귀.
이거는 진짜, 진짜 장난 아니다. 안녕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아무래도 이번엔 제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 진짜 다 늦었어요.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이야. 지금 신발에 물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물이 다 들어가서 물 좀 뺄게요. 비가 진짜 많이 오네. 와, 너무 좋다. <laughs>